좀비고 확성기는 보다보면 재밌어요. 랜선 연애 구하기, 맘에 안 드는 놈 박제하기, 홍보, 아무도 안 이어주는 허공의 끝말잇기. 솔직히 단어를 이딴 식으로 시작하면 누가 이어주고 싶겠어요. 지금은 2021년 신년을 맞아 그동안의 리뷰를 새롭게 이어나가봐요. 좀비고 리뷰. 이때 커스텀룸에서 여러 상황극들을 보게 되었죠. 이 때문에 현재는 커스텀이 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작년에 다시 갔을 때 광장을 이용해 왕따놀이 하는 걸 봤어요. 결국 상황극은 지어지지 않는 걸까요? 2021년에 지금은 어떤지 볼게요. 저는 좀비고와 테런의 공통점이 많다고 봤어요. 다 집어치우고 레이드 위주, 널려있는 상황극, 항상 개판인 확성기, 니나가 자신과 똑 닮은 쌍둥이인 유한을 봤을 때의 느낌이 이런 거였을까요? 커스텀룸이 없어진 뒤에도 상황극을 하는 수단은 작년에 알게 되었어요. 확성기로 광장 몇 다시 몇에서 모이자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몇 시간 동안 관찰 중인데 없네요. 좀비고 만화 면접. 만화 이름이 잘못된 관계. 뭐 관계엔 여러 의미가 있으니 넘어가죠. 단체 사진 모임. 그냥 진짜 단체로 사진 찍는 거예요. 문제는 없네요. 다 자리 맞추고 사진 찍기까지의 과정이 번거롭긴 해요. 그 사이에 움직이면 자리 지키라고 한 소리 들어요. 공포의 불침번입니다. 그러나 문제점은 아니고 사진은 무사히 찍었어요. 연애 구함! 아, 랜선 연애는 그냥 니들끼리 맘대로 하세요. 이상합니다. 잡을 게 없어요. 이 리뷰는 이대로 폐기인가요? 아니, 더 찾아봐야 합니다. 고민상담! 또 테런과 겹치네요. 테런에서도 고민상담이 흥했었고 저도 초딩 때 고민상담 관련된 UCC를 찍었었어요. 근데 이게 스토리가 쇼핑 중독이라며 카드를 48개 쓴다네요. 뭐 카드가 유희왕 카드 같은 건 줄 아냐? 어쨌든 여기 고민상담은 어떨지 봅시다. 잼민이의 욕에 관한 고소를 얘기하고 있어요. 일단 카드 48개보다 수준이 천만 배는 높네요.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이 정도면 고소가 가능하고
전 유튜브에서 좀비고 비판 리뷰 봤어요.
남들이 고소 못한다 해도 가능할 거란 자신이 있네요. 근데 이럴 거면 고민상담 말고 법률사무소 가면 되지 않나요? 결국 다음번에도 그러면 고소한대요. 다음번은 연애상담입니다. 역시 이런 건 연애상담이 필수죠. 봐봐요, 너도 나도 줄 안 서고 이럴 때만 방구석 큐피드가 돼요. 어제 까일 뻔했는데 고백을 안 했대요. 그래서 오늘 할까를 여기서 묻는 거예요? 이거 제대로 고백으로 혼내주려고 작정했어요? 카톡 레전드 하나 더 나오겠네요. 오늘 훅 들어가됩니다. 이제 보니 악마놈들이었네요. 우리 아직 사이가 어떤지 얘기 자세히 못 들었거든요. 컴으로 고백한대요. 이제 강은 건넜습니다. 점점점 점점점. 정말 눈물 나는 현장이네요.
일십? 응, 터봤는데 사귀자임 수고.
이건 필요없는 이면지 뒷면에 바이든 사인이 있는 수준의 반전인데요. 뭐 구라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축하는 해줘야죠. 근데 축하하다가 갑자기 다들 눈물 흘리네요. 성별식 클리셰 경험 중이니까.
근데 성별이?
이걸 이제 와서 물어보기엔 많이 늦지 않았나요? 난자래요. 레즈 커플 탄생 축하드립니다. 어쨌든 이것도 문제될 거 없어요. 오히려 자기들끼리 좋은 추억을 쌓을 컨텐츠죠. 이 리뷰는 끝났습니다. 아니, 일진놀이를 한다고? 자, 랜선 폴리스 드디어 출동입니다. 다들 랜선 일진 되려고 저요하는 거 보세요. 비켜, 내 캐릭터가 제일 일진 같잖아. 이제 제대로 리뷰 시작이에요. 어? 저 말고도 랜선 폴리스들이 많은데요. This is fucking. 얘네들은 바로 앞에서 직격탄을 날리네요. 잠깐 이러면? 어? 쫄티했잖아요. 놀이공원 상극은 뭐냐? 놀라운 현장입니다. 상황극이 시작도 못하고 제압을 당해버렸어요. 이제 리뷰할 건 없습니다. 전 이런 유저의 문제는 안 사라질 줄 알았어요. 왜냐면 게임 패치는 유저들 뇌까지 패치할 순 없으니까요. 하지만 여기는 해냈습니다. 바로 유저 간의 자정작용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규제보다 더 강력한 건 자정작용입니다.
네, 쓸데없는 교훈 안 집어넣을게요. 아직 확성기의 문제는 좀 남아있고 어느 광장에 유튜버 있다고 구라 좀 까주면 어린 친구들이 어쩔 수 없이 어그로의 최고조로 끌려줍니다. 이런 문제는 쉽게 고칠 수가 없어요. 딴 게임에서도 쉽게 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느 광장에서 문상 준대요. 속은 사람들 모아놓은 곳에서 또 속을 한 거냐? 가보니까 자기야 거리는 커플 두 분만 계셔서 굉장히 민망해졌잖아요. 제가 죄송해요. 빨리 꺼질게요. 어쨌든 왕따노는 결국 없어졌고 보진 못했네요. 과연 하면 어떤 짓들을 할까요? 사실 전 테란할 때 그런 주제의 팜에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야기해볼게요. 지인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